안녕하세요. 11월 27일은 페르시아의 박해 속에서 극심한 고통을 겪으면서도 끝까지 신앙을 지켜낸 순교자 성 야고보 인테르치소를 기억하는 날입니다. 성 야고보는 5세기 초 페르시아 제국의 귀족 가문 출신으로 당시 황제 이즈데게르드 1세의 궁정에서 높은 관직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머니와 아내의 권유로 그리스도교 신앙을 받아들였지만 황제의 환심을 사기 위해 한동안 이교 신앙을 따르는 척하며 위장했습니다. 420년 이즈데게르드 1세가 사망하고 바흐람 5세가 즉위하면서 그리스도교에 대한 박해가 더욱 심해졌습니다. 이때 성 야고보는 자신의 나약했던 행동을 깊이 후회하고 더 이상 신앙을 숨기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아내와 어머니의 강력한 격려와 권유를 받아 자신의 배교를 뉘우치고 황제 앞에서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담대하게 고백했습니다. 성 야고보의 신앙 고백에 분노한 바흐람 5세는 그를 가장 잔혹하게 처형하도록 명령했습니다. 황제의 명령에 따라 성 야고보의 몸은 작은 토막으로 잘리는 극심한 고문을 당했습니다. 그의 순교자 전기에는 손가락, 발가락, 팔다리가 차례로 잘려나가면서도 성인이 끝까지 하느님을 찬양하고 견뎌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몸이 완전히 잘려나간 후 참수되어 순교했습니다. 성 야고보 인테르치소는 배교라는 나약함을 이겨내고 고통 속에서도 굴하지 않는 굳건한 신앙의 상징으로 영원히 기억되고 있습니다. 성 야고보 인테르치소님, 저희가 나약했던 순간을 뉘우치고 다시 일어나 어떤 고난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향한 굳건한 충절과 용기를 잃지 않도록 전구해 주소서. 아멘.